네, 안녕하세요. 테라건 공식 수입업체 스포첵의 곽대성 대표입니다. 테라건 지 쓰리 프로가 작년 삼월 달에 출시되고 나서 지금 일 년이 좀 넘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사 세대 모델이 언제 나오는지, 어, 문의 전화도 많았었는데 드디어 오늘 이 테라건 프로 사 세대 모델은 이제 테라건 프로라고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어, 테라건 프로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테라건 제품에 대한 기능과 디자인, 이런 성능에 대한 부분만 간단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테라건을 한번 꺼내 볼 텐데요. 음, 아, 네, 기존에 있던 지 쓰리 프로 제품하고 같이 안에 가방으로 되어 있고요. 어, 가방에 조금 더 좀 괜찮아진 것 같긴 해요. 더 이제 사이즈가 조금 작아졌고요. 그러면 요거 가방, 그리고 여기 안에도 마찬가지로 교체 팁들, 요, 어, 충전 스탠드, 이런 충전기, 예, 요렇게, 어, 기존 제품하고 뭐 크게 다를 것 없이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테라건 프로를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네, 테라건 프로입니다. 자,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일단 처음에 딱 들었을 때, 어, 무게감이 테라건 프로보다 조금 가벼워진 듯한 느낌이에요. 안 그래도 좀 요즘 쓰시는 분들이 이제 여성분들도 많이 쓰셔가지고, 어, 좀 무겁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어, 그분들한테 굉장히 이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눈에 띄게 바뀐 게, 어, 이쪽 부분이 바뀌었네요. 기존에 이제 온 오프와 그 다음에, 어, 강도 일 단계, 이 단계만 있었는데 이렇게 모니터가 생겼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 테라건을, 테라건 프로를 한번 켜볼게요. 네, 이렇게 켰을 때, 어, 모니터에서 이렇게 P 모양이라고 이렇게 이제 전원이 들어온 겁니다. 그러면, 어, 요 버튼을 눌러가지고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기존의 지 쓰리 프로하고는 소리의 좀 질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기계적인 소리가 아니고 되게 고급진 소리가 나요. 기존의 지 쓰리 프로보다 테라건 프로 사 세대 모델이, 어, 소음이 얼마나 줄었는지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실 건데요. 일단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어, 그 전에 나왔던 테라건 지 쓰리 프로. 이게 지금 일 단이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이 단으로 진행되는, 자, 요 정도 소음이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제 좀 스튜디오 안이 좀 조용해서 더 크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신제품 테라건 프로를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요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도를 제가 조금 더 높여 보겠습니다. 네.
확실히 이제 이 테라건 프로의 소리가 완전 묻혀버리네요. 지 쓰리 프로보다, 어, 테라건 프로가 소음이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가 되었다고, 어, 테라건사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 모니터가 요렇게 있는 게 또 무엇이 바뀌었냐면, 요 크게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이게 블루투스하고 같이 연동이 됩니다. 기존에 이제 뭐 트레이너분들이나 운동선수분들은 어, 본인들이 이제 근육의 구조나 이런 걸 잘 아니까 알아서 잘 쓰실 텐데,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뭐 어디 근육에다가 어떻게 써야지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디바이스를, 어, 이 핸드폰 테라건 앱하고 연동해 가지고 앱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부위에, 어, 테라건이 자동으로 알아서, 어, 강도 조절과, 어, 원하는 부위를 안내를 해줘서, 어, 마사지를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어, 제일 크게 바뀐 게 이제 일단 첫 번째 이제 소음, 그 다음에 이 블루투스를 이용한, 어, 마사지 프로그램, 예, 요렇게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의 용량도 기존의 칠십오 분에서 지금은 삼백 분으로, 어, 굉장히 많이, 어, 늘어났고요. 어, 배터리 이제 충전하는 스탠딩 충전기가 이제 무선 충전기로 바뀐 거, 예, 그렇게 지금 이제 바뀌었고, 어, 일단 디바이스는, 디바이스의 성능에 대해서는, 어, 그 정도 이제, 어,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라는 거를 좀 설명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좀 제가 좀 특이한 거는 여기 이런 앞에 교체 팁들이 굉장히, 어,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하게 근육부에 맞게끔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기존에 저희가 지 쓰리 프로 때, 어, 라지 볼, 제일 큰 볼이 있었는데 라지 볼이 없어지고 슈퍼 소프트 볼입니다. 이제 저도, 어, 많은 분들을 마사지를 해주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굉장히 이제 예민하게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 강도가 세다 아니면 너무 아프다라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어, 정말로 스폰지예요. 스폰지라서 제가 이걸 한번 해볼게요. 아마 여성분들이나 좀, 어, 음, 약 근육이, 근육량이 작으신 이제 어르신들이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적합할 것 같아요. 네. 이거는 크게, 어, 데미지를 주지 않으면서 근막을 이완시키는 용도로 나왔다고 합니다. 슈퍼 소프트. 아, 근데 이 정도만 해도, 어, 이거 떨리는 거 보세요. 충분히, 예, 마사지가 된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음. 자, 이상 이제 테라건 프로, 어, 사 세대 모델 테라건 프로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스포첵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